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laughs> 요청을 해주셨던 헤어스타일링 방법에 대해서 들고 왔어요. 제가 사실 막 엄청 손재주가 좋은 편이 아니어서 막 이렇게 알려드리기가 좀 민망하더라고요. 그냥 제 머리에다가 그냥 될 수 있는 한 최대한 뚝딱뚝딱 거려본 거거든요. 저만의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정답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좀 에어컨을 켜도 될까요? 저 너무 더워가지고 <laughs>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금 에어컨을 키면 소음이 조금 많이 들어갈 거예요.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금 제 머리는 말리기만 한 그냥 생 머리입니다. 제가 또 머리를 얼마 전에 잘라가지고 머리 길이가 예전 같지가 않아요. 적당히 한 요 가슴? 밑가슴 정도까지 오는 그런 머리 기장이고요. 그리고 층은 뭐 거의 조금 있나? 층은 조금 있는 그런 평범한 그냥 머리입니다. 지금 시작을 해볼게요. 난 대충 반묶음 하듯이 이렇게 머리를 반만 잡아가지고 대충 틀어 올려서 이렇게 머리를 조금 섹션을 나눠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 아랫머리부터 좀 스타일링이 들어갑니다. 전 일단 헤어 오일은 이 두 개를 크게 많이 쓰고 있어요. 이거는 미장센 퍼펙트 세럼, 미엘 프로페셔널에서 나온 클래식 오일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요즘 쓰기 좀 좋더라고요. 좀 되게 가볍고 이게 제일 흔하니까 이거를 먼저 써볼게요. 오늘은 한 반 펌프 정도만. 그냥 어쩔 수 없이 머리는 상하니까 그냥 조금 코팅해준다는 정도로만 살짝 발라줍니다. 조금 대충, 그 대신 조금 꼼꼼히 해주는 편입니다. 컬을 가로로 넣는 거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게 조금 더 컬이 자연스럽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아 뜨거워랑 중간에 넣어서 그대로 말아요. 그대로 말아. 끝까지 다 말렸는 걸 확인하면 그때부터 이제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그 대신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이렇게 해주는 편이에요. 조금 더 컬이 자연스러우려면 가로로 하는 게 더 낫습니다. 이런 식으로 컬이 생겼죠? 중간에 넣고 이런 식으로. 한 요때쯤 되면 여기가 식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찝어 올려서 이렇게 꾸깃꾸깃 해주고 풀어주시고 잘 나온 거 확인하고 뒤로 넘기고 뒤로 넘겨주고, 저 이제 위에 머리를 풀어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대충 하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웨이브가 되게 탱글탱글하게 잘 잡혀있죠. 여기 볼륨이 없는 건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렇게 올려버릴 거니까. 지금 잠깐 머리, 이거 뭐냐, 옷만 잠깐 갈아입고 올게요. 자, 머리가 이제 보이시죠? 이래가지고 이제 반묶음을 해주면 됩니다. 머리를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라인을 위로 따주세요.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약간 이런 식으로 손가락 하나만 이렇게 뿅! 이런 느낌. 이렇게 섹션이 옆에서 깔끔하게 올라갔는지 잘 확인을 해보시고 여기 이렇게 옆머리 같은 거 있죠? 이런 게 나와 있으면 좀 보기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같이 올려주시는 게 더 예쁩니다. 그리고 이런 쪽이 조금 울퉁불퉁하잖아요. 같이 싹 올려줘요. 이런 식으로. 그럼 좀 깔끔해졌죠? 그리고 이쪽에 두상 같은 거는 아직 신경 쓰지 마세요. 나중에 머리를 이렇게 다 뺄 거거든요. 이게 옆에서 봐도 문제가 없구나를 확인 한번 하시고 그대로 찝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꽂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탈락되는 머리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해요. 그런 애들은 이렇게 뒤로 넘겨주고 나머지도 해볼게요. 똑같이 이렇게 귀 옆으로 말고 약간 위로, 사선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고 꼬리빗이나 뭐 이런 빗이나 다 상관없어요. 옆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쓸어서 이 옆머리 라인이 괜찮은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이 정도면 괜찮은 거거든요. 오케이, 완료! 옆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 우리 어렸을 때 말고는 이런 머리 잘 안 해봤잖아요. 근데 이런 작은 액세서리로 이렇게 쉽게 좀 분위기를 바꿔볼 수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 난 이 머리 요즘 좋아해요. 자, 이제 요 다음에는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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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여쭤보셨던 반묶음 머리. 반묶음 머리는 여기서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고데기는 이미 돼 있으니까 이대로 한번 해봅시다. 저는 약간 발랄하게 묶는 게 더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묶는 편이잖아요, 항상. 여러분들이 보신 게 이 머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높게 높게 묶어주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러려면은 라인이 더 중요하거든요. 대충 이렇게 귀 위로 이렇게 라인을 잡았죠. 잡고 나서 이게 그러면은 되게 정교하지가 못해요. 우리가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빗을 쓰는 겁니다. 빗으로 요 옆에 머리 있죠? 요 윗부분을 싹 한번 빗으세요. 이쪽 부분도 싹 한번 빗으시고 막 빗으로 엄청 빡빡 빗은 느낌이 안 나잖아요. 앞에서 봤을 때 이런 게 좀 튀어나왔잖아요. 그러면 약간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서 다시 잡아주고 여기 조금 튀어나왔죠? 그럼 여기 또 잡아서 이렇게 넣어주고 반복 반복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어느 정도 올라왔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최대한 위로 위로 묶어줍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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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아, 이런 식으로 위로 대충 묶었죠. 그 다음에 옆으로 위로 반복 반복하면서 점점 더 올려주세요. 옆으로 위로. 그럼 이렇게 싹 쓸어내려가지고 지금 머리가 괜찮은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옆머리가 또 이제 살짝 이게 고데기가 안 돼 있고 돼 있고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조금 더 둘레가 작은 고데기가 있으시다면, 없으면은 아까 그 고데기로 하셔도 무방해요. 요 애교머리 있죠? 애교머리라 하나? 요거를 잡고 아까처럼 가로가로 고데기법으로 말아주세요. 귀 끝까지. 귀 안 데이게 조심하시고 풀어주시면은 되게 과하게 이렇게 동글해지거든요. 얘가 귀 뒤로 꼽았을 때 살짝 이렇게 나오는 요 머리가 되게 정돈되어 보인단 말이죠.
그럼 이제 하나로 묶는 거 해볼까요? 하나로 묶는 거. 이렇게 높게 높게 이렇게 잡아 올려서 주시고요. 손빗으로 계속 이렇게 올려주면서 계속 위로 올려줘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높게 높게 묶어야지 이게 나중에 활동하다 보면 슬금슬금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보시고 튀어나온 부분, 잘 내 손으로 안 되는 부분은 빗으로 올려서 깔끔하게 올려줍니다. 이 뒷부분 같은 경우 포니테일에서 제일 나오는 실수가 이 뒷머리가 예쁘게 깔끔하게 안 올라가요. 그래서 이 뒷머리를 빗질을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주면은 아까보다 좀 덜 튀어나왔죠? 이런 식으로. 한번 묶고 확인, 정면 확인, 측면 확인. 괜찮다 싶으면은 한 바퀴 더 돌립니다. 아까랑 똑같이 가로 가로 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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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근데 막 엄청 정교하지가 않죠 지금. 근데 엄청 정교하려면은 막 스프레이도 쓰고 좀 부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그냥 손빗으로 할 수 있는 그 최대한으로만 자연스럽게 해주시면은 실생활에서는 그렇게 많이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렇게 엣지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자연스럽고 되게 좀 고급진 이미지를 풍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똥머리 하는 거. 이렇게 머리를 묶었죠. 하나로 묶은 다음에 시작을 하는 게 제일 안전하거든요. 포니테일의 제일 중심부 이 부분을 이렇게 분수처럼 이렇게 흐트려요. 흐트린 다음에 딱 잡아요. 중심을 딱 잡은 다음에 돌려줍니다. 이게 좀 지금은 지저분해 보일지 몰라도 하고 나면 괜찮거든요. 이런 식으로 돌돌돌 말면은 제일 이상적인 딱 그 아이스크림 그 스쿱 있죠? 그 딱 엎어놓은 그 모양이 딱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모양을 좀 잡아가야 되니까 이 얇은 고무줄로 한 번만 돌려 묶어줄게요. 이때 고무줄이 잘 뜯어져요. 좀 조심하셔야 돼. 이 모양이 앞에서 보나 옆에서 보나 이 뒤에서 보나 모양이 예쁘게 딱 잡혔어요, 지금. 그럼 요때 이제 고무줄 한 개를 더 써가지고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딱 엎어서 모양 안 흐트러지게 조심하면서, 제가 실핀을 꽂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아까 여기 집게핀 있죠? 요걸로 이 뒷머리를 좀 고정을 시켜줄게요. 훨씬 깔끔하다, 맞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 엣지 머리가 조금 부족하다 하면은 다시 이 고데기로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살짝 살짝 이렇게 당겨가지고 컬이 너무 과하지 않도록 조정을 좀 해주시고 그다음 귀 뒤로 싹 넘겨서 내 머리에 맞게 식게끔 좀 기다려줍니다. 완성! 완성, 완성! 괜찮죠? 제가 늘 하는 헤어스타일링 방법들입니다. 여러분들 궁금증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큰 준비물 필요 없이 그냥 집에서 간단하게, 그냥 손재주 없어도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 방법들 알려드렸습니다. 알려드렸다고 하기도 민망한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좀 걱정이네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